찬송가 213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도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상구상 기도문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주신 대제사장이시며 부활하셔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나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지신 만왕의 왕이시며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며 역사하시는 참된 선지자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삶의 이유 되시며 내 인생의 모든 것 되시며 나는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창조의 능력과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성부 하나님, 십자가에서 구원사역을 성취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임재하사 능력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 참된 영역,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참된 지력, 말씀이 성취되는 일에 도전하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참된 체력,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주의 일에 헌신할 수 있는 참된 경제력, 237 나라와 5천 종족 살릴 제자, 교회와 후대 살릴 중직자, 렘넌트가 살아나는 인력의 축복을 내게 허락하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의 응답과 237 살릴 빛이 은혜를 구하는 내게 충만히 임하게 하소서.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형상이 말씀을 통해 살아나게 하시고 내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으사 영적인 힘이 회복되게 하시고 내 삶의 현장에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소서. 전무후무의 응답을 주셔서 내 인생이 하나님의 작품이 되게 하시며 교회에 대한 전무후무의 응답 주셔서 교회의 언약이 내 평생의 기도 제목이 되며 현장에 대한 전무후무의 응답을 가지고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고 중직자와 함께 현장을 살리며 렘넌트와 함께 시대와 세상을 살리는 삼시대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개해 주시겠습니다.
예, 오늘 본 말씀 가지고 10가지 발판 시한부 인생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서론 내용 보시면은 모든 사람은 시한부 인생입니다. 렘넌트들은 시급하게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길을 잘 찾아야 됩니다. 첫 번째, 7대 여정 속에서 길을 찾아야 합니다. 두 번째, 렘넌트 7명의 여정을 잘 봐야 합니다. 세 번째, 자신의 시간표를 만들어야 합니다. 학업은 반드시 대학 졸업 전에 확정해야 됩니다. 직업을 가지게 되면 10년 안에 발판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 가장 힘이 있을 때 교회에서 헌신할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렘넌트 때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질문해야 됩니다. 우리가 미리 알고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예. 시편 90편에 보니까 우리 연수가 70이고 또 길면 80이라 했고 세월이 눈 깜짝할 새 지나간다. 또 우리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보좌의 축복 속에 있을 때 의미가 있는 그런 인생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개인 종말, 시대 종말, 지구 종말을 기억해야 되겠죠. 개인 종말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은 언젠가 하나님 앞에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본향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또 시대 종말은 이제 3차 산업시대가 끝나고 4차 산업시대, 또 우리가 생각했던 많은 것들이 끝나고 재앙시대. 이제 보니까 미국의 AI 때문에 6천 명이 실직했다. 이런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완전 어떤 아날로그 시대나 그런 시대가 끝났다. 그리고 금요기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불교, 우상, 종교, 3단체 이들은 150km로 가는데 교회는 너무나 구시대적으로 이렇게 가고 있다. 그 시대 종말을 잘 못 봐서 그런 것이죠. 또 지구 종말, 오늘 말씀처럼 <clears throat> 이 지구 전체를 심판주로 오실, 재림주로 <clears throat> 오셔서 지구가 심판나는 그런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렇게 기도했죠. 내가 세월을 계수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가 헌신 또 할 시간표, 또 우리 렘넌트를 공부할 수 있는 시간표, 세계복음화할 시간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시간표를 다 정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롭게 세월을 지혜롭게 여기면서 에베소 5장 18절 말씀처럼 때가 악하다. 뭡니까? 기다려주지 않는다. 그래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성경의 인물들과 또 렘넌트 7명, 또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뭘 원하시겠는가? 지금 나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겠는가? 나는 교회에서 어떻게 예배드리고 어떻게 헌신하고 무엇을 남겨야 되겠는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세계관. 렘넌트들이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려면 먼저 알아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나라, 그 배후에 있는 사탄의 나라, 그 배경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 세상 사람들의 세계관은 어떻죠? 물질 세계관, 뭐 경쟁 구도, 적자 생존, 이런 원리 아니겠습니까? 한비자처럼 강한 자가 이기는 어떤 약육강식 같은. 그런데 우리 복음 가진 렘넌트 하나님 자녀는 어떻게 세상을 바라야 됩니까? 지금 이 세상 나라가 있는데 뭐 대단한 사람들도 있고 정치인도 있고 엘리트도 있지만은 알고 보면은 에베소 6장 말씀처럼 세상 정사와 권세 잡은 자를 움직이고 있는 악한 영들이 있구나. 이런 흑암 문화를 만들어내고 재앙 문화를 만들어내는 3단체가 있구나. 이 사탄의 나라, 보이지 않는 배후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런 거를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어제 우리 영도에서 특강 들었지만은 실제로 미국의 대통령, 유명한 대통령들 프리메이슨 의식을 행하는 그런 걸 실제로 봤다고 그랬죠. 우리가 그 배경을 꼭 알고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에 나갔을 때 그런 배경을 꼭 알고 그러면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절대 주권 가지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복음 가진 렘넌트와 전도자를 중심으로 세상을 움직이시고 통치하시고 섭리하고 계시는구나. 절대 속을 필요 없는 이유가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배경 속에 있다.
욥기서도 보십시오. 이 마귀가 막 지 맘대로 휘저어도 결국 하나님 절대 주권 아래까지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대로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들은 아무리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속지 말고 하나님의 절대 언약과 절대 응답을 따라서 절대 목표를 따라서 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이런 복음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로 세 가지 종말. 세 가지 종말을 반드시 옵니다. 교회가 다른 것을 열심히 하다가 문을 닫는 재앙 못 이기는 시대. 그래서 시대 종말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되고, 마지막은 지구 종말입니다. 이것이 내세와 관계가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렘넌트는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입니다. 예, 아까 서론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말씀이 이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는 각자 사명을 다 해야 되겠죠. 개인에 대한 사명이 있고요, 가정에 대한 사명이 있고, 교회에 대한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사명은 곧 시대를 향한 사명이죠. 그래서 그 사명을 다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능력 주시고 힘을 주실 것입니다. 나에게 성취될 말씀이 계속 끝나기 전까지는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나이가 많든 적든 역사하시게 돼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언약을 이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남은 자, 어떤 경우에도 복음 가지고 승리해야 되겠죠. 또 순례자, 그 현장에서 오직 성령 충만 누리면서 이 응답과 문제와 상관없이 계속 지속하는 사람. 정복자, 흑암을 무릎 꿇게 하는 사람. 흑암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무너뜨리는 사람. 이러한 비밀을 가지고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복음 가지고 남은 자, 기도의 비밀을 가진 순례자, 흑암을 무릎 꿇게 하는 정복자로 우리는 하루하루를 복음 안에서 감사함으로 살아가되 본론 인생으로 살아야 되겠죠. 네. 우리 생명이 얼마 안 남았다 생각해 봤을 때는 야, 정말 가치 있게 살아야 되겠구나. <clears throat> 제가 아는 어떤 권사님도 이 온몸이 암이 번지신 다음에 더 이상 병원에서 좀 어렵다고 하시니까 계속 그러면은 내가 예배드리고 그동안 일했던 거 내려놓고 이제 전도 현장 다니고 어린이 전도 캠프 다니고 그래야 되겠다.
근데 뭐 8년이 지난 지금 아직까지 건강히 살아계셔요. 그 얘기는 뭡니까? 건강도 건강이지만은 하나님의 사명이 더 크다는 얘기죠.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 붙잡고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준비. 렘넌트는 세 가지를 준비합니다. 오늘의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찾아야 됩니다. 여기서 나오면 미래의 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대마다 종말이 오기 때문에 종말의 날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의 흐름과 강단의 흐름, 현장이 우리와 연결되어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렘넌트에게 모든 것이 CVDIP가 됩니다. 모든 것이 언약이 없어서 재앙이 임한 것이 보입니다. 그것을 하려는 것이 비전입니다. 이때부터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24시 드림이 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이미지 25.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원한 작품 됩니다. 그것이 practice입니다. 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우리는 이 복음 가지고 끝난 자, 가진 자, 누릴 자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관점으로 이제 세상을 봐야 되겠죠. 이 관점으로 나를 보고 현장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나는 내 생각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답을 가진 자가 되어야 됩니다. 말씀의 답은 가진 자라는 건 뭐죠? 아침에 힘을 얻고 또 낮에는 이 모든 선택 판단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도 속에서 인도받고 또 사람 배후의 역사는 흑암을 꺾고 밤에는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와 답이 나올 때까지 완전히 집중하고 <coughs> 그러면서 감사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있었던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셨군요. 하나님이 나를 응답하시려고, 나를 전도자로 세우시려고 이렇게 하셨군요. 예. 어제 우리 렘넌트들하고 새벽에 이제 말씀 나누고 각자 사몬을 하고, 그리고 이번 주 로마서 8장 정독하고, 그 다음에 각자 사몬을 한 거 전도 대상자 3명 이상씩한테 보내고 올라갔다 왔는데요. 사실 제가 월요일이 제일 좀 힘든 날이거든요. 근데 딱 올라갔다 오니까 엄청 개운하더라고요. 엄청 개운한데 이제 캠프 <laughs> 그 예배 때 가서는 되게 혼미하긴 했는데요.
근데 좋더라고요. 이 첫 단추를 복음과 세계복음화를 위한 준비 속에서 시작하니까요. 오늘의 나, 미래의 나, 종말의 나. 우리 성도님들께서 우리 렘넌트들이 모든 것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언약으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뭘 원하시는지, 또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시고, 문제가 올 때마다, 갈등이 올 때마다, 위기 올 때마다 그것을 작품으로 바꾸고 응답으로 바꾸는 그런 본론 인생으로 응답받고 승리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매주 귀중한 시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구상의 전도 때문에 매주 매일 유일하게 모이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후대들이 흔들리는 시대에 후대 살리는 교회로 세워 주옵소서. 복음이 없어 열심히 하다가 문 닫는 세계교회 지향을 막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오늘은 생명빛교회 언약 세 번째 보시면은 올해 언약 나와 있습니다. 2023년도 절대 불가능한 위기 앞에서 언약적 결단으로 믿음으로 도전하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절대 불가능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무한세계 힘을 얻는 일에 도전하게 하소서. 올 한해 이 두 가지가 언약인데요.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시고 <clears throat> 또 이제 어제 캠프 메시지에서 주셨습니다. 이제 모든 현장 시스템은 말씀운동, 생명운동, 전도운동하는 시스템으로 바꿔라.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있는 현장에서 생명운동, 제자운동, 전도운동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현장에서 이 본론 인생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교회의 기도 제목 붙잡고 또 각자 기도 제목, 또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10가지 발판 시한부 인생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질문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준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먼저는 우리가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되 세상에 움직여지고 있는 사단의 나라, 또 그 위에 절대 주권으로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 속에 있음을 알고 언약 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종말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오직 복음으로 승리하는 남은 자, 기도의 비밀로 승리하는 순례자, 그 현장을 흑암으로 정복하는, 흑암을 무너뜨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정복하는 정복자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렘넌트들 세 가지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미래의 나, 종말의 나, 또 오늘의 나로 오늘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언약을 바르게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언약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올 한해는 절대 불가능한 위기 앞에서 언약적 결단으로 믿음으로 도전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절대 불가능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무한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이 일에 도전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산과 민족과 세계 살리는 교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전도자의 자랑이 되는 교회, 렘넌트의 발판이 되는 교회, 하나님 우리 교회에 주신 영원한 언약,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 붙잡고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는 우리 생명빛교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역의 문화를 오직 복음으로 개혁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날마다 생명의 운동 일어날 수밖에 없는 만남의 축복 허락하시며 또 우리 생명빛교회는 237이 모이는 선교의 제자들이 이 237 선교가 일어나는 그러한 선교의 뜰이 준비된 교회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지역의 렘넌트를 살릴 뿐 아니라 <coughs> 렘넌트들이 <coughs> 마음껏 뛰놀고 마음껏 훈련받고 마음껏 세계복음화를 준비하는 아이들의 뜰이 있는 그러한 교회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모든 것이 CVDIP가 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 <coughs> 모든 문제 끝났고 우리는 그리스도로 완전한 답을 가졌고 이 완전한 복음 누릴 자로 하나님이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절대 속지 않고 하나님의 완전한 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삶의 예배를 드리는 중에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과 통하게 하시고 삶의 예배를 드리는 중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관점 속에서 사람을 치유하고 살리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예배를 통하여서 전도의 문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귀중한 시간 주셨습니다. 우리 오늘의 주어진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인도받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후대들이 젊을 때 주를 위해 힘을 다할 수 있는 렘넌트 되게 하시고 우리 중직자분들이 정말로 이 헌신하는 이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께 가장 귀한 것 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계의 재앙을 막고 시대의 재앙을 막으며 교회의 재앙을 막는 전도자들로 응답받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연약한 성도들과 또 낙심한 성도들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또 새 힘을 베풀어 주시옵시며 오늘도 우리 모든 사역과 우리 모든 발걸음 가운데 주의 천군 천사를 파송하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며 성경적 5가지 기초가 교회 안과 밖에 깔릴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